예루살렘 성가대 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열심히 연습하시고 열정적으로 찬양해 주시는데 항상 건강하시고 복된 삶 사시는 우리 예루살렘 성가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또 오늘 예배 참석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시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 그리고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는데 고난을 당하실 것을 예수님은 아시지요. 십자가에 달리셔야 되는 그 엄청난 고난의 잔을 마셔야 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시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그 무리들은, 그 군중들은 주님께서 그 어려움을 당하셔야 되는 것을 깨닫지 못하죠. 알지 못하고 그저 아주 좋은 일들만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환영을 합니다. 그래서 종려주일하면 가장 인상에 딱 남는 그 장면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그때 사람들이 겉옷과 나무가지를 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하면서 찬양하는 그 장면이죠. 그 겉옷과 나뭇가지를 폈다라는 것은 왕으로서의 예우를 해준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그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만을 지금 그렇게 기다리고, 그리고 오신 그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입장하시는, 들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굉장히 아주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환영하는 거죠. 사실 그 이후에는 극도로 엄청난 고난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지금은 찬양과 기쁨이 넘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면서 그 시작의 그 순간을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자, 호산나라고 환영하는 장면이죠. 사실 이게 호산나라는 말은 시편 118편 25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에서 유래를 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 말, 이 호산나라는 의미는 지금 구원하소라는 뜻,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메시아의 사망, 그 사상, 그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런 사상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의식이 있을 때마다 이 시편 118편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 말을 계속 읊조렸습니다. 낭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 사람들은 더 큰 소리로 호산나라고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죠. 아, 이제 구원하소서, 구원의 왕이 예루살렘에 들어왔다 이겁니다. 기쁨으로 환영하고 들뜬 그런 느낌이 있지요. 이렇게 엄청난 그 기쁨의 그 들뜬 마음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리고 환영했습니다. 소리질러 외쳤습니다. 자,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 사람들이 또 소리를 지르게 되지요. 어떤 소리를 지릅니까? 호산나 지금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이 무리들이 머지않아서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나이다, 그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를 지르는 거지요. 그런데 앞서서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과 이 사람들이 같은 인물일까? 뭐 정확하게 구분할 자료는 사실 없지요. 자, 100번 양보해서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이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사람은 제사장들이나 그 사람들의 무리 다른 무리일 거야. 100번 양보해서 호산나 외쳐서 외쳤던 무리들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고 했던 그 무리들을 구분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그 중에 분명히 겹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지요. 당연히 있었고요. 우리는 이 어울리지 않는 이 두 외침에 대해서 무엇을 느낄까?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 물론 끝까지 메시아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바라봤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부정하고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고요. 어정쩡하게 이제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그 중간에 뭐 다 합쳐져 가지고 호산나 했던 사람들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변질된 사람들이 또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찬양과 저주를 동시에 받을 대상이신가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다 예수님을 저주하는 무리들이 됐는데, 그럼 예수님께서 찬양 받으시다가 동시에 저주도 받으셔야 될 그런 분이신가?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라면 한 입으로 두 소리를 내는 이 사람들의 존재들은, 이 무리들의 존재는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을 맞으면서 호산나라고 외치며 기쁘게 찬양했던 사람들, 승리의 입성이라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며 우리를 빗대어 보는 겁니다. 우리도 오직 호산나만 외치고 한 소리만 외치고 있는 자들인가? 아니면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자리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서 다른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되고 있는가? 여러분, 바라기는 한결같은 한 마음으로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만 찬양하는, 예수님만 바라보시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상황이 바뀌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신앙의 자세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지요. 신앙의 모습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모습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이 호산나를 외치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가장 먼저는 휩쓸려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휩쓸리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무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호산나 불렀던 무리들과 뒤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무리들과 사실은 중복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호산나를 불렀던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칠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현실에서도 휩쓸려서 신앙의 모습을 나타내는 경우도 없잖아 있습니다. 휩쓸려서. 대부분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그래요. 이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찬양할 때 보면 굉장히 열정적이잖아요. 막 그래서 옆에 있다 보면 같이 막 그냥 뭔가 열정적이 되는 거예요. 막 그러다 보면 거기에 휩쓸려 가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 심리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단이나 그런 사이비들은 그런 것을 조장해요. 요즘 뭐 넷플릭스에 보니까 그 이단 뭐 정명석이라든지 그걸 많이 나오는데 보면 아유 대단하더라고요, 진짜. 뭐 화면도 조종하고 뭐 하여튼 별거 아닌데도 거기에 혹하게 되는 거예요. 이 분위기에 휩쓸리니까. 그런데 이 당시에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호산나 불렀던 집단, 그 무리들이 또 그 군중들 속에서 대제사장들과 그 바리새인들이 옆에서 막 부안해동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군중 심리에 물려가지고 옆에서 막 소리 지르니까 나도 얼결에 소리 지르는데 내가 하고 싶은 소리가 아닌 거예요.
나는 앞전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양하고 했는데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니까 내가 다른 소리 내면은 나는 이상한 사람 될까 봐 그 사람들과 똑같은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빠져나오면 되는데 거기에 묻혀 있어가지고. 중요한 것은요, 그 군중 심리가 아니라 우리는 내 목소리를 내는 본질적인 신앙을, 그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충동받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 휩쓸린다라는 거, 충동적이라는 거죠. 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가? 그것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지만 내 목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내 생각대로가 아니고 휩쓸려서 무리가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신앙은 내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목소리로 주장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지 그 내용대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삶을 실천해야 되는 거지요. 성경에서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 못 알아듣는 1만 마디 말보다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하는 것이 낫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합니다. 못 알아듣고 이상한 소리, 여기저기 막 소리들, 많은 소리들이 들리잖아요. 그런 말들보다 내가 정말 마음으로 깨달아서 정말 진리로 받아들일 수 있는 몇 마디가 더 낫다라는 겁니다. 진실된 말씀, 진리가 낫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우리 분명한 의식 속에 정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휩쓸리지 말자라는 겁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칩니다. 그러니까 시너지를 받으면서 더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우리들도 혹시 똑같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호산나를 찬양하는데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내 자신의 목소리가 아니라 휩쓸리는 목소리가 아닌가. 내가 신앙을 주장하고 찬양을 한다 할지라도 휩쓸리는 것은 바람직한 건 아니에요. 또 내가 어떤 것을 주장하는데 그것이 휩쓸리는 거라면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휩쓸리기 쉽죠. 사람들은 분위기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사람이나 분위기에 휩쓸리기 쉬운데 그런 분위기로 주님을 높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우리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그 믿음의 소리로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호산나라고 외친다 할지라도 주변에서 외치니까 같이 외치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내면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그 호산나 신앙의 고백으로 호산나 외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그런 호산나를 듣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냥 건성건성으로 남이 하니까 나가 한다, 나도 한다. 그런 사람들이 남이 잘못된 걸 주장하는 거, 그것 그대로 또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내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호산나 외치는 신앙으로 가면 다른 사람들이 다른 논리를 가지고 흔들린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먼저는 휩쓸리지 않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호산나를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외치는 것이 아니라 저 주님께서 나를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하시는 구원주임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무엇이 어느 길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생각한 대로 예수님이 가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제자들과 그 호산나 환영했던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길을 가시지 않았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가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은 그 예수님의 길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예수님께서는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호산나 부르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잖아요. 오늘 예루살렘의 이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당연히 승리의 입성이지요. 그러니까 환영하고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환호합니다. 그런데 이 승리의 입성은 백성들이, 그 무리들이 생각했던 그 승리의 입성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입성한 이 승리의 입성은 다른 게 아니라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승리의 입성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왜 그렇게 환영하고 호산나를 외쳤을까요? 당연히 그들 사이에는 메시아에 대한 그런 대망의 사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오니즘이라는 것. 이 시오니즘이라는 것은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만 독립시키는 걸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거. 이스라엘이 포로로 다 분산되고 그 이스라엘이 다 민족이 분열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현대에서도 시오니즘을 주장하죠. 지금도 주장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시오니즘, Back to the Jerusalem 뭐 외치는데 그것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우리 기독교적인 사상은 아닌 거예요. 이 유대인들의 예루살렘을 회복하자라는 그런 사상이지 복음을 회복하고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잘못 알고 참 이게 목사님들 중에도 시오니즘, 뭐 시온으로 돌아가자, Back to the Jerusalem을 주장하고 뭐 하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그것을 뭐 뭐라 그러나요? 그 좀 이걸 인용해서 어떤 사상을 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이 사람들은 지금 시오니즘의 바탕을 둬서 이스라엘만 독립시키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 말은 상당 부분 지금 그 당시에 로마의 지배에서부터 벗어나서 시온이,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무리들은 오랫동안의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그 오랜 세월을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사이에 많은 메시아가 나타났어요. 수많은 메시아들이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아니면 오늘날에도 뭐 예수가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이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많은 메시아가 나타났다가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에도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메시아를 자처하고 나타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신정 국가로 세우는 건데, 그것은 뭐 어떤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나라라는 의미보다 정치적인 독립, 그것을 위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한결같이 메시아인 줄, 그때그때마다 메시아인 줄 알고 많이 따랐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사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 호산나 호산나 건성으로 외쳤던 그런 사람들도 이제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우리를 구원을 베풀어 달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지요.
물론 여러분, 구원은 전인격적인 거예요. 전인격적인 거죠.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도 또 육신의 질병으로부터도 구원을 하는 건 당연히 맞고 중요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가난으로부터도 구원을 하시고 질병의 육신으로부터도 구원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할 때마다 이 모든 것이 다 복합적으로 다 포함이 되는 요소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은요, 구원의 본질적인 모습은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죄 때문에 사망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영원한 삶을 주시는 그 구원, 그 부분을 놓치고 구원을 얘기한다면 그건 구원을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예수님을 보았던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도, 오늘날의 사람들도 그렇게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구원을 자꾸 정치적인 문제로만 이해하려고, 정치적인 부분으로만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회구원, 사회학적인 어떤 해방신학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것이 잘못됐거나 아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쪽으로만 치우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 진보적인 그런 구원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 때문에 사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진일보했다라는 것은 높이 평가를 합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는 그런 쪽으로 많이 공부를 해봤고요. 그런데 구원의 핵심은 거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물론 사회가 평등화가 되고 인권이 존중되는 것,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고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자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호산나라고 외치는 것은 그저 사회적인, 정치적인 나를 해방시켜 주실, 이 지금의 이 억압에서, 이 포로된 상황에서 해방시켜 줄 그러한 메시아만 아니라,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호산나, 우리를 지금 구원해 주실 이 구원의 주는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런 구원주라는 거죠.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입성은 곧 십자가를 감당하시기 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참 호산나 외치면서 나를 환영해 주시는데 한편으로는 마음속, 속마음은 무거우셨을 거예요. 왜? 저들이 왜 나를 저렇게 환영하는지를 알고 계시니까. 전형적인 시오니즘에 의하여서 자신의 민족들만 구원받기 위한 이 로마의 지배로부터 지금 당하는 그 고통과 어려움에서 그 정치적인 해방감을 위하여서만 생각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십자가 구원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심이고, 그로 말미암아서 백성들이 그 죄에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승리의 입성입니다. 그러나 승리의 입성이지만 또 바로 고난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바로 고난주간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는 그런 한 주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호산나를 외치는데 그냥 들떠서 호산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호산나 찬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주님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호산나 찬양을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또 봐야 될 시점이 하나가 있는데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승리의 입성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무엇을 타고 입성하시나요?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점을 우리는 이 시대에 맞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 보통 왕이 입성하거나 승리의 입성은 아주 백말, 거대한 아주 화려한 말, 그 말을 타고 입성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정말 위풍당당하게 입성하는 건데, 그런데 이와 비교해서 우리 주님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데, 그게 예루살렘에 들어간, 그 나귀 타고 들어가는데 승리의 입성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승리의 입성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개선장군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지요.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 어린 나귀라는 건 굉장히 연약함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생각했던 사람들이 막 전쟁을 치러가지고 저 사람들을 무찔러가지고 당장 이렇게 뭔가를 이루어지는, 완전히 그냥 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저 평강의 왕으로 전쟁을 치르고 승리하는 입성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이사야가 이미 예언했던 것처럼 평강의 왕으로, 전쟁의 왕이 아니라 평강의 왕으로 예루살렘의 승리의 입성을 하시는 겁니다. 죽어야 한다면 상대방이 아니라 내가 죽겠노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들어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으로 행진하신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평강의 왕, 평화의 왕으로 승리의 입성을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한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호산나를 외쳐야 되는 거예요. 제대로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생각한 그 주님을 생각해서 환영하면서 호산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에서 기록하신 그 메시아를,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호산나를 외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도 호산나 주님을 외치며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환영이, 이 외침이 그저 군중심리에 휩쓸려서가 아니라 내 목소리를, 내 신앙의 본질을 가지고 주님을 환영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호산나 외치는 그 주님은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려고 오신 분, 평화의 왕으로 오신 분이지 정치적이거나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되찾으셔서 어떤 상황에도 휩쓸리지 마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주님을 위하여서 호산나 외치며 나아가시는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최종 부활 승리가, 그 영광이 여러분들의 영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저희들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아니 저희들 위하여서 고난을 당하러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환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군중심리로 그저 휩쓸려서 호산나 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위하여서 평화의 왕으로 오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향하여 찬양하며 호산나 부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휩쓸리지 않는 신앙으로 내 목소리를 내며 주님만 따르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